공격적이네 엄청. 자, 사 일차 생존 사 일차입니다. 아, 그래도 많이 챙겼습니다. 자, 오늘은 조용했다. 무사히 넘어갔다. 자, 아, 아주 배고프고. 자, 아저씨, 아저씨가 밥을 하고, 아저씨 요리, 요리사잖아. 너 통조림 먹어라. 그리고 네가 이걸 하고, 아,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러면 이거 땔감 두 개 만들어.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까? 와, 근데 아까 그 쫓, 저 새끼 잡아 이러면서 쫓아오는데 개 무섭네. 밥하자. 밥을 이걸로 하자. 이걸로 하고. 지금 저희 소지품이 재료가 모자라긴 한데, 어, 누가 왔다. 어, 새로 생겼어요. 기타. 전쟁터에 무슨 기타야. 판자로 막기. 구멍난 곳이나, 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하자. 그래, 여기 좀 막아. 이게 누군데? 물물거래상 아닌 것 같은데? 계세요. 지금 바쁩니다. 자, 교대해줘. 브루노. 아니, 저 파브리. 파브리가 밥 먹고. 브루노. 밖에 누가 브루노. 약탈자 아니야? 아, 쟤 누군지를 몰라서 무서워서 못 가겠네. 양심이 있다면. 아, 피난민인가 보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문을, 문을 열어준 유일한 사람이에요. 빨리 말할게요. 제 동생이 저격수한테 당했어요. 제발 제 동생을 집까지 데려다 주세요. 아이씨. 도와주면 지금 가는 거야? 가.
보냅시다. 보내고, 아, 아프네를, 아니야, 이사, 얘, 이사, 얘를, 파브리를 보내고 경계를 서자, 니가. 아, 아니다. 니가 경계를 서고 수집을 나가자. 밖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근데 지금, 아, 여기도 엄청 호전적으로 달려들던데 이 두 개는 못 갈 것 같거든 지금. 음, 학교를 한번 가보죠. 학교를 가는데 이거 필수품인 것 같아. 챙겨 빼. 학교. 파브리가 좀 수고 좀 해줘 한 번만. 자, 학교로 갑니다. 학교에는 뭐가 없는 거 보니까 안 때릴 것 같거든. 포격이 시작됐을 때 아이들은 여전히 수업 중이었대요. 아, 깜짝이야. 일단은 뭐가 있나 살펴만 봅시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챙겨야 될 것 같아. 우다닥 챙겨가지고 정리가 안 되더라고. 쓰레기가 먼지뿐이야. 여기는 못 가? 반대쪽에서 길을 막아놨어. 아, 아, 여기 삽이 있으니까 훨씬 좋군. 이거 아까 보니까 내구도 있는 것 같던데. 일단 삽으로 치워주고요. 일단 뭐 있나 한번 봐요 우리. 음, 잡동사니. 여기는 열지는 못하고 반대로 막혀있네. 밑에 내려가 보자. 밑에 누구 있는데? 삽 들어. 삽 왜 못 들어? 음, 밑에도 공간이 있어요. 밑에도 공간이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 발견된 건 잡동사니들 뿐이거든요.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아, 나를 공격할 의사는 없나봐.
아, 여기 그냥 약간 불황자들 있는 데인가 보네. 아, 할머니 계시고. 재료밖에 없는데? 어, 붕대 좋았어. 아이씨, 연 보람이 없네요. 얘 뭔데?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이씨, 이게 까칠하노. 어, 메모가 난 자네가 말한 대로 냉장고 뒤에 은닉처를 마-, 마련해뒀네. 여기 냉장고 뒤에 뭐가 있나봐. 카피. 기계. 일단 슬슬 좀 챙겨보죠. 시간이 어, 흐르고 있거든. 어, 좋아, 좋아. 물. 아, 이제 줄톱이라는 게 또 있어야 되잖아. 지금 좀 살짝 아쉽긴 한데 위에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위에도 한번 가보자고. 카티야, 위로 한번 가보자. 내가 볼 때는 자, 이거 진짜 전쟁하고 비슷한 느낌 아시죠? 통조림 같은 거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통조림 그냥 배가 채, 채워지더라고. 여기도 아, 또 줄톱 돼 있네. 얘 아까 뒤졌잖아. 아, 치워져, 치워져, 치워져. 시간이 조금, 조금 남았거든요. 시간이 조금 남았어. 근데 이런데 먹을 게 있을 리가 만무하지 않나? 봐봐. 재료나 한번 빨 좀 수급하러 오기에는 좋긴 하겠는데 애매하네요.
시간을 봐가면서 해야겠어. 아, 애매하다 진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잡동사니들 뿐이거든요. 여기 위로도 갈 수 있나? 어허. 오이, 신체 능력 좋아 카티야. 여기도 뭐 자네 뿐이겠지. 그래. 일단은 줄톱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네. 돌아가자, 돌아가자. 시간 없다. 자, 생존 오 일차 되겠습니다. 아, 습격만 안 당하면 되는데. 자, 오늘도 낭낭하게 챙겨왔어 얘들아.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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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주 피곤하지? 너 자라. 아, 붕대를 좀 감아야 되나? 경상이면은 붕대 하나 써야 되나? 지금 저희 생존 물품 보시면은 일단 풍족하지는 못한 것 같은데 재료가 조금 모자라요. 내가 볼 때 무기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러면 일단 아, 그 아까 사람 둘이 살고 있던 주택가 위층에는 뭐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뭐가 있을 것 같긴 해. 아, 사람들이 좀 호전적이에요. 뭐 우리가 우, 우리처럼 이제 침략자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뭐 사실상 침략자는 맞으니까. 거기를 가냐, 아니면 학교로 가서 재료를 수급을 해오냐, 아니면 이제 새로운 장소로 가서 어, 물물교환상 왔다. 갑니다. 지금 보시면 아, 이게 필요하거든요 지금. 근데 재료도 필요하거든. 이거, 이거 어떻습니까? 커피 드리겠습니다. 어, 약은 줄 수 없지. 아, 안 돼? 귀중품이잖아. 커피 세, 세 개야, 세 개. 아, 너 여섯 개나 있구나.
흔해 빠졌대요. 아, 이렇게 하면 얘가 가격을 얘기를 해주네. 아, 어떡하지? 물물 교환을 좀 해야 되나? 술로? 네 개랑 한 병 어때? 기존품 세 개. 야! 뿌랑코! 양아치야? 어, 양아치야? 아니면 이건 어때? 아, 또 이건 안, 또 싫어. 이렇게. 거래. 그리고 나무. 나무, 보석. 야! 나무 귀중품이다. 귀중품. 귀금속, 귀금속. 이것도 안 돼? 아, 또 네 개야. 거래. 그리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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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줘. 아, 커피, 커피는 됐고. 내가 다 줄게, 이거. 아니, 다 안 돼, 또? 담배. 커피. 이, 순 양아치구만, 이거. 오케이. 아씨, 아씨, 무기 파편 있어요? 무기 파편 없어? 아씨, 가세요, 이제. 나 다 터, 다 털었다. 가세요, 가세요. 내가 볼때 이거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 허브 가공대. 아, 이것도, 이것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증류, 증류. 증류도 해야 되고. 이것, 이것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물. 그래. 물 하자, 물. 뻥 뚫려 있는 여기다 가자. 물을 주워올 필요가 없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괜찮을 것 같기 하, 같기도 하고. 어, 저, 그러니까 지금 이 보시죠? 보이시죠? 여기 여기 지금 다 막아놨어요. 막아놔가지고 이건 뭔데? 아, 이게 있어야 또 만들 수 있어. 그럼 잡동사니로 퉁이 다 쳐지는 거, 거네. 그렇잖아. 잡동사니로 퉁이 다 쳐져요. 어... 이거 하면은 담배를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담배가 화폐로 쓰이니까 더 괜찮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섯 개, 이게 열 개, 열여섯 개. 아, 두 개를 못 하는구나. 네, 일단 이걸 막읍시다. 이걸 막고, 막고 부품을 또 조금 더 챙겨와야지 뭐 어쩔 수 없다. 지금 그래도 식량은 좀 뭐, 좀 낭낭하거든요 아직. 이번 어디 막으러 가? 카티야 어디 가? 아, 여기. 야, 이 몇 층이냐? 일 층 이, 이 지하고 일 층, 이 층, 삼 층. 야, 삼 층을 타고 올라온다고? 그게 돼? 카티야 힘을 내라. 나도 지금 없는 머리 있는 머리 다 짜내서 하고 있다. 오케이. 아, 파브리 깨어서 미안하다. 파브리 깨어서 미안하다. 파브리 깨어서 미안하다. 깨어서 미안하다. 깨어서 미안하다. 자, 그러면은 물은 부품으로 어쨌든 해결이 조금 되고, 그 잡동사니로 해결이 되고, 으흠, 그러면 이런 걸로 자급자족을 좀 해야 되나 보네. 맞네. 자급자족을 해야 되네. 하, 어쨌든 뭐든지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일단은 카티야 여기 앉아서 우리 세 명이, 아, 이게 내가 하던 행위가 영향을 받나 봅니다. 그래, 일단은 수색을 나가자. 자, 오 일차 밤입니다. 아, 공항, 공항 이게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일단 학교 가서 재료를 싹 긁어 모아 와야겠다. 재료를 싹 다 긁어 모아오자. 아, 근데 얘 너무 가방 칸이 작은데.
어, 하고 어차피 다 필요 없잖아요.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맨몸으로 가자. 학교를 한 번 더 가자. 아, 습격만 안 받으면 좋겠는데. 자, 생존 육 일차입니다. 지쳐 보인다. 많이 가져왔어. 아이씨. 오, 잘 방어했대요. 좋았어. 아주 피곤하지? 아주 배고프지? 하나 먹고, 하나 먹고, 아저씨도 하나 먹어. 자, 그러고 우리 설탕이 몇 개나 있지? 열여섯 개. 이거부터 만들까? 지금 무기도 못 만드니까 어차피 술로 교환을 좀 해야겠다. 그럼 술을 만들자. 밀주. 이거 하면은 이거 하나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얜 또 왜 슬프냐? 아, 얘 왜 이래 또. 아, 파브리 다 나왔어요 지금. 야, 브루노, 너는 너한테 아무것도 안 시키는데 지금 집에서 밥만 하고 그냥, 어? 경계 근무나 좀 수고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싫냐? 자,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밀주 네 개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보수 한 번만 하고, 그럼 잡동사니가 조금 많으면 좋겠다. 그럼 설탕도 겟해와야겠네. 그러면 이제 밀주로 거래를 하는 거지 이제. 그래서 우리는 그 거래로 생존을 하는 겁니다.
야, 근데 이거 뭐 다 막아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네 개만 더 막으면 되는 거야? 뭐 그, 어디까지 막아야 되는 거야? 교환상 또 안 오나? 좀 기다려야 되나? 지금 왜, 왜? 안 피곤해? 땔감은 이게 뭐 어디서 나무라도 좀 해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 비용 보자. 도구대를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도구대 업- 업그레이드를 하면 도끼 줄톱 만들 수 있거든요. 아, 이거 재료 수급을 좀 해와야겠다. 자, 일주일 차입니다. 제발. 오케이. 모자라지? 학교를 갔다 와야겠네. 막을 데가 아직도 남았나 한번 보고요. 다 막았어. 그럼 집 보수가 완전히 됐단 소리니까 습격을 더 이상 안 받나? 모르겠네. 이게 물물 교환상이 언제 올지를 모르니까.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술로 교환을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죠. 재료도 나무랑 잡동사니랑 부품만 좀 더 있으면 되는데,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서 저 줄톱이랑 도끼 정도는 좀 해놔야 될 것 같아. 총이 없으니까 도끼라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일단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그다음에 이제 뭐 적당 적당한 거 가져도 오고, 내가 볼 때는 아예 악인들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가고 있는 거지? 아, 엄청 오래 걸리나 보네. 엄청 오래 걸리네. 사실상 술, 술, 커피, 담배만 있어도 할만하니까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려면은 일단 나무 왕창 필요하고, 요거 부품. 근데 내가 볼 때는 밀주가 조금 완성되면은 밀주가 완성이 좀 돼주면은 나무 같은 건 그냥 사버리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나무가 뭐 이렇게 비싸진 않을 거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우리가 식칼 하나 있는데 이 칼보다는 조금 위협적인 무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수, 수색 나가는 애, 애를 갖다가 도끼를 주는 게 낫게, 낫게 하겠다. 지금 뭐 애들 다 배고픈 거 말고는 상태 지금 노멀하고 괜찮아요. 아, 내 진짜 술 만드는데 오래 걸리는구나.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고 했구나. 그래도 네가 요리사니까 어쩔 수 없, 없지. 아, 요리, 요리할 때 물도 생각을 좀 해야 된다. 아, 맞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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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는 브루노가 마무리하도록. 자, 그러면 밀주 다섯 개 생겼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할 수 있는데 요리할 것도 생각을 해야 되죠. 잡동사니가 많이 필요하고 지금 음, 물 다 일어나는구만. 다 안 피곤한가 보네. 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물물 교환상 안 올 것 같아요. 안 올 것 같고 학교를 가서 나무하고 싹 챙겨옵시다. 자, 팔 일차 생존 팔 일차입니다. 오늘 밤은 정말 많이 챙겨왔어 얘들아. 아이씨.